타이드 상황에서 8번 홀 박준철 선수의 티샷으로 시작합니다.
바람 약간 뒷바람 부는 거거든요.
아마 최강을 만나서 강다나 프로가 사실은 되게 고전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잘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네.
자, 왼쪽으로 공략해야 돼요.
네, 7번 아이언을 잡았습니다.
Good shot.
뒷땅 아니가?
2단 그림 맞고 내려와야 돼요. 네, 아우! 아니, 허윤경 프로는 저번에 경기했을 때 저 자리에서 내려왔거든요.
네.
뭐지?
야,
7번 치셨네.
아, 눈치 빠르시네.
뒷땅 쳐도 크네.
아,
어?
뒷땅 쳐도 커.
아니, 뒷바람인가 봐요.
뒷바람 조금 불었어.
의외로 강다나 프로가 아주 여유가 있어요. 다 받아가면서 본인 샷 다 하고 좋은 성적 내고 정말 멋집니다.
네.
에이.
자, 바운스. 자, 바운스가 여기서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내려왔어요. 오, 강다나 프로. 야, 좋습니다.
아니, 그린 알고 치시는 것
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같은데?
저는 거길 봤어요.
에?
언덕이 있어서 거길 봤어요.
아씨, 나도 봤는데?
안다고요? 이 코스를?
어?
<laughs> 아니, 딱 여기 왼쪽 언덕 보이는데? 못 보셨구나.
아, 나도 봤는데?
이게 뭐지?
뭐야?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아,
에이.
공의 방향이 너무 좋았어요. 왼쪽 보고. 아, 2단 그린 넘어서 다시 2단 그린 밑으로. 아, 좋습니다.
와, 나 오늘 숙소 가면 기절하겠다. <laughs> 하도 열심히 쳐가지고.
여기에 킥이.
오랜만에.
여기야. 여기 아니면 여기 킥이 됐다.
여기 맞으세요? 네. 근데 약간 지나갔다가, 그죠? 다시 약간 내려온
이렇게.
아니, 나도 괜찮은 거예요.
느낌인데?
방향이 뭐.
여기 떨어졌나 봐요. 엄청 크게 떨어지셨네.
여기 떨어져요, 여기.
예, 예. 길었어.
현재 강다나 프로의 펫 느낌이면 전 성공할 것 같아요.
네. 자, 유일만 선수가 두 번째 샷을 먼저 시도합니다.
넣어야 돼요. 이 홀만큼은 최대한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이제 남은 홀이 없어요. 집중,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아, 너무 많이 봤어요, 오른쪽.
여기 마크요?
아, 이건 마크죠. 내리막이 이렇게 심한데?
야박해지네.
이야.
점점 박해져.
예. <laughs>
컨시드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초반에 많이 타잖아.
그러니까요.
강다나 프로의 버디 펫입니다.
강다나 프로가 성공을 하면 도미홀이에요.
네.
아, 성공할 확률이 저는 한 80%. 지금 강다나 프로의 리듬 같으면 전 80% 봅니다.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아, 나이스 버디.
들어갔어요!
감사합니다.
역시! 오, 무서워요, 무서워.
자,
감사합니다.
봐요. 어깨 주고 버디 쳤으면 더 모양 좋아.
그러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앉아서 들어갔어.
응.
<laughs>
강다나 프로의 멋진 버디 펫 성공으로 8번 홀 강다나 프로가 one up으로 앞서갑니다.
아, 나이스 버디.
이제 다음 홀 돔입니다.